자, 시합 얼마 안 남았다. 2분으로 하고 3라운드, 2분 3라운드 하고 1분 휴식이야. 1분 휴식이야. 많이, 목이 네가 많이 밀릴 거야. 경험이 많아가지고. 근데 최대한 열심히 해. 안 다치게 조심하고.
좀 세게 할 거예요? 좀 세게 할 거예요?
둘이 처음 만나보니까 세게.
네. 얘들아, 막 아프고 그런 거 아니다. 서로 할 줄 아니까 세게 할 거야.
자, 시합 스파링가. 이제 시합 모드 들어가는 거야.
자, 간다. 시작!
하자.
얘들아, 세게 나가.
시합 모드, 시합 모드.
그렇지, 그래요.
아, 그래.
우근이 형, 니가 봐주면 안 돼.
자,
2, 1, 2 더 나가야지, 주권이.
별로 없어.
이제 붙어, 옆에. 가만히 보지 말고, 그래. 우근이 100까지 붙어서 들어가야지, 100까지. 100까지 들어가야지, 주권이. 주먹 계속 차이 난다. 우근이 붙어서 주먹 내줘야 돼.
아, 나 근데 기본이 올라가야.
왜? 어?
스트레칭 하고 가자.
스트레칭 해, 빨리.
스트레칭 해봐.
너가 스텝을 말고 먼저 견제를 하던가, 아니면 계속 막으면 같이 맞춰 치던가.
올라가긴 했어.
먼저 배를 받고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감 봐, 그냥. 그렇지. 감 보고 투 박아야지, 먼저. 그렇지, 그렇지. 투 끝까지 간다.
처음에는
이제 너무 편하게 주지 말고. 얘들아, 먼저 다리 움직여, 다리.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너도 완전히 나가라.
버티지 말고, 버티지 말고. 버티면 안 가.
나가야
다리 움직이고, 다리 움직여, 얘들아.
그리고 올 때는 아니 나를 먼저 나가야 돼.
그렇지, 우리 더 들어가야지, 먼저.
왜 그러냐면
바싹. 예. 재혁이 3초만 더 뛰고. 너가 봐봐. 상대가 체력 높아. 근데 왜 여기서 버티고 있냐? 버티면 나도 아파. 흘려야지. 흘리고 뛰어.
벗으라고. 시합 스파링이니까 너무 아파.
누구나 버티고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니야.
밀어먹었어.
버티지 말고 좀 더 움직이면서 뛰어. 타다타당 하고 나와야지. 여기 3분점 나와야지. 근데 주먹이 너무 안 나와.
시합 스파링이야 둘 다 보낸다고 생각해.
원투에서 끝난다고.
올라가갖고 이거보다 수배는 더 강해진다고.
원투.
둘 다 KO 시킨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상대 빠지잖아. 가만히 보고 있지만 들어가서 배 먼저 박고 들어가야지. 머리 먼저 치지 말고 배 먼저 박고 들어가라고.
우리 다리.
코치 다운이랑 잡아줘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그리고 얘들아, 엎거나 머리 걸리면 다운 바꿔니까 들어가봐, 이렇게.
뭐, 내 힘만 빼봐. 몸이 힘 빼, 풀어서 이렇게.
넘어진다고 다운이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리 움직이고, 그지?
올려야지.
그치?
아, 좋아.
카운터 날려야지, 누나.
좋다.
그치? 누나, 쭉 들어와, 쭉. 끝까지 나가야 돼. 바로 두 번째 맞아. 두 번째 막아도 돼.
그렇지.
두 번째 막아도 된다.
원투잉, 원투잉.
맨날 싸움
원투하면 두 번째 막아도 돼.
나와, 나와.
배 먼저 막고. 누나 너무 느긋해, 지금. 더 들어가야지, 거기서. 그치? 앞으로 더 들어가야지, 부분이.
그게 안 돼. 피해보면. 혹시 배운 사람들 아빠가
또 먼저.
원투 쳐야 돼.
동작을 작게 해가지고 혹시 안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나가잖아.
또 들어가야지. 가만히 있을 때 아니야.
피해 안 돼.
짧아.
우린 피할 수 있어.
시간 진짜 짧다. 들어가야 돼, 먼저.
그냥 피하고 때리면 되고.
또 먼저 와야지. 쭉.
혹시 안 배운 사람들은.
그렇지, 그렇게. 다시 또 막아, 또 먼저.
이게 그냥 나가는 거야.
원투.
그렇지.
그렇죠, 붙지 말고.
그게 무서운 거야.
우리 먼저 여유 부릴 때 아니다, 지금.
그렇지.
또 먼저 받고. 바로 보고, 그치? 잡고 카운터 준비. 엎어나 카운터 준비. 그렇죠, 박지 말고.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들어가야 돼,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스탑. 오케이. 떨어지고. 다운이다, 재혁이.
네.
누구나 타이밍 주지 말고 그렇게 들어가라고, 알지? 왜 허리 아파?
동작을 그렇게 아까 움직임이랑 체중이 빠지고 아빠가 나중에 체중 빠졌구나.
떨어지고. 다운이다, 방금. 우리 다 돌아가고 아이 다 돌아갔어, 지금. 이제 그러면 안 돼. 너 잘하다가 신나니까 이제 갑자기 다 바꿔준다.
알았어. 가자.
좋았어, 재혁. 다운 된 거 좋았어. 너무 흥분했어. 눈 잘 바꿔, 타이밍. 그러니까 누구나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우리. 시합이 금방 끝나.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막 이러고 할 시간이 아니라 먼저 투를 받고 들어가든가 아래 보고 들어가든가 해줘야 돼. 그치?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그 다운 타이밍 좋았고. 놀면 안 돼. 상대 빠지지. 더 들어가야 돼. 그렇게. 이제 안 맞아. 안 맞아. 너무 바꿔. 그렇지, 바로 한다. 강하고, 강하고, 강하고. 내가 다 빼. 일단 힘. 나보다 더 어이구, 어이구.
자, 박수 받고 내려온다. 자, 그렇지.
어디 아파?
그렇지, 먼저.
깜짝이야.
그렇지. 아, 루디야 죽고.
아니, 뭐야?
머리 먼저, 머리. 가만히 있지 말고. 바꾸지 말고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여, 그렇지.
이거 지금 했잖아. 봐봐, 3으로 하면.
그렇지. 다시 들어가야 돼, 먼저. 시간 없다. 우리 다시 들어가야지, 먼저. 다시 또. 마지막 라운드야. 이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신경 쓰인다, 집중해서. 다시 가야지, 먼저. 먼저 해야 돼, 얘들아. 마지막 라운드 1분 남았다, 계속. 피해서 가야지, 무건이. 그렇지, 다시 또 가! 배 주고! 배! 배까지 들어가야지. 그렇지. 무건이 뻔하다, 그거. 다 들켜. 또 주고 훅까지 돌려야지. 그렇지. 아, 루디형 나가야 돼. 다시. 가만히 있지 말고 다리 움직여, 얘들아, 다리. 그렇지. 다시 보고. 그렇지, 루디형. 그렇지, 다시 나가야 돼. 다시. 그렇지, 무건이. 다시, 다시 또. 어퍼까지 간다. 그렇지, 아, 루디형. 다시.
응?
그렇지.
카메라 없다고? 아, 설마 여기다 뭐야?
아, 루디형, 가, 가, 가. 다시. 저 머리 바꾸지 말고.
이거 써놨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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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집중해, 집중 안 다치지. 그렇지, 무건이 또 좋고. 밖으로 들어가야지, 빼지 말고, 무건아. 다시 또.
봐봐, 내가
또 주고 훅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찾아봐, 너.
야, 이거 너무 좋다.
자, 전반 유재혁이, 후반 부분이 5대5. 5대5. 앞으로 자주 할 거다. 알았지? 그리고 이제.